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최프로입니다. 제가 지금까지 여러분들 이렇게 수익 많이 내드리고 이렇게 대응 잘 해드리고 있는데 저를 의심하고 계신 분들 분명히 계실 거라고 생각해요. 아주 소수의 분들만 저를 믿어주실 겁니다. 저는 이렇게 저를 끝까지 믿는 소수의 분들에게만 수익 낼 수 있게끔 이 방법 공개해드릴 생각이고, 이번 영상 그 소수의 분들에게 보답하기 위한 영상이기 때문이에요. 일단 저를 믿지 않으시는 분들에게까지 돈을 벌게 하고 싶진 않아요. 조금이라도 저를 믿지 않고 아주 조금이라도 의심을 하고 있는 분들이라면 시간을 드릴 테니까 바로 이 영상을 꺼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제 저를 완전히 믿으시는 분들만 이 영상 보고 계신다 생각하고 말씀드리겠습니다. 하지만 저를 믿지 않은 분들은 나가달라고 말씀드렸는데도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기 때문에 우선 저를 완전히 믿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하단 번호로 문자 6번 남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문자를 빨리 남겨주시는 분들에게만 수익 낼 수 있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이번 영상 최프로가 준비한 코인 에이브입니다. 에이브의 움직임이 또 심상치 않아서 최프로가 가져왔으니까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에이브 한번 보도록 할게요. 에이브 일단 보시면 일단 하락 이후에 이렇게 바닥자리를 지키면서 이렇게 바닥권에서 놀고 있어요. 바닥권에서 놀아주고 있는데 이 코인의 좀 매집 구간을 알 필요가 있습니다. 이 코인의 매집 구간을 알 필요가 있는데 이 보면은 작년 3월부터 해가지고 계속 매집이 시작된 걸 알 수 있어요. 작년 3월부터 일단 매집이 좀 들어왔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거래량이 중간중간 계속 들어왔어요. 들어왔고 매집의 거래량, 가장 좀 중요한 거. 근데 상장 이래 역대급 거래량이 저번 달에 나왔다. 6월 달에 역대급 거래량, 역 움직임으로 역대급 거래량을 만들어줬다. 이거 다 매집입니다, 여러분들. 매집 안 하면 이렇게 할 필요가 없어요, 여러분들. 이렇게 움직일 필요가 없다고. 정말 좀 괜찮은 움직임이 좀 예상이 좀 되는데, 일단은 윗꼬리를 잡아먹으러 가는, 일단 이런 움직임을 좀 띄워주고 있습니다. 움직임 자체는 좀 괜찮게 보여지는데, 얘는 어디까지 갈 수 있을지, 조금 물어보신다면, 일단은 물론 뭐 단톡방에는 이미 다 나갔어요. 자료 같은 게 다 나갔는데, 일단은 제가 보는 라인은 14만 2천원, 14만 2천원까지 일단 보고 있습니다. 일단 여 자리를 넘어줘야 추세가 바뀌는 겁니다. 추세를 이제 상방으로 틀었다 라고 좀 볼 수 있고, 일단 이 자리까지는 매집 구간, 요 14만 2,700원 요 부근까지 가도 그냥 매집 구간입니다. 매집 구간인 거고, 물리신 분들이 굉장히 많은 코인이에요. 이 코인도 연락이 저한테 정말 많이 왔어요. 연락이 에이브 코인 좀 봐달라. 저 얼마에 물려있는데 뭐 20만원, 30만원에 물려있는데 어떻게 해야 되냐, 뭐 이런 연락을 굉장히 많이 받았어요. 많이 받아가지고 저도 어느 정도 대응을 해드려야 되니까 일단 공유방을 운영을 하고 있는데, 일단 영상 하단에 번호로 문자 6번, 문자 6번 입력하고 전송해 주시면 물린 종목들 이런 것도 다 봐드리고, 이제 대응 방안까지, 대응 자료까지 다 나가고, 추천 코인도 나가고, 그리고 작전, 세력 종목 다 받아볼 수 있게끔, 수익까지 가져갈 수 있게끔 도와드리니까 저번 달 7%, 400% 가까이 수익 내드렸습니다. 지금 현재도 수익이 나고 있어요. 어제도 보시면 어제 더 그래프 제가 이제 오르고 있는데 185에서 190원 사이 잡아드렸어요. 여기까지는 무조건 갈 것이다. 어제 얼마까지 갔죠? 어제 190원까지 딱 찍어주고 끝났어요. 190원까지 딱 찍어주고 끝나고, 이제 저희 최프로 공유방에 계셨던 분들은 문자로도 말씀드렸지만 다들 수익을 보고 나오셨다. 정확하게 걸리고 나온 겁니다. 괜히 걸리는 게 아니에요. 제가 괜히 그런 자리들을 잡아드리는 게 아닙니다. 다 걸릴 만한 자리에서 이렇게 다 나간다는 거. 그런 걸 좀 알고 계셨으면 좋겠고, 일단 이런 자리, 일단 손익비가 상당히 괜찮은 자리예요. 금액대는 이제 이 코인이 금액대는 좀 있는데, 금액대는 별로 중요하지 않습니다. 일단 30% 이상, 40% 가까이 나와주는 이런 코인이라서 움직임 자체가 괜찮다. 좀 자체가 좀 괜찮고, 어차피 얘네들도 올려서 털어먹어야 돼요. 올려서 개미들 꼬셔서 털어먹고 빠져야 되는, 이런 움직임을 어차피 보여줘야 되기 때문에 다 세력질 하는 겁니다. 지금 세력질을 하고 있고, 얘들 올려서 털어먹고 위에 자리에서 개미들 싹 물리게 하고 쭉 빠지는 이런 패턴들. 그게 아니라면 이제 돌파 지지가 나와주면서 이런 데서 좀 희망 고문 좀 해주고, 질질 끌어버리면 또 개미들 또 팔아버리면 되는 데서 그런 거를 얘네들이 노리는 거라고. 그렇기 때문에 일단 제가 적재적소에 타점이 나갈 테니까 그런 것들은 뭐 걱정하지 마시고 수익까지 가져갈 수 있게끔 이번 달도 움직임이 7월달 움직임 상당히 기대가 됩니다. 뭐 이 에이브뿐만 아니라 많이 안 간 코인들이 많아. 상대적으로 제가 비트코인 27.6K 돌파 지지 나와주면은 상승 추세로 바뀌었다, 이렇게 좀 말씀드렸는데 실제로 그렇게 나와주고 있고, 비트 횡보하면서 알트도 순환매 나올 거 생각해야 된다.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분명하게 말씀을 드렸고 움직임이 잘 나와주고 있습니다. 움직임이 정말 잘 나와주고 있고 수익을 많이 챙겨가셨다. 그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일단 에이브 같은 경우 일단 주봉의 움직임도 안 볼 수 없겠죠. 일단 주봉의 움직임도 지금 이렇게 다 계속해서 늘어뜨리고 지치게 만들고 있어요. 여러분들 상당히 지치게 만들어주고 있는 여러 움직임인데, 지금 이제 65,000원짜리에서 거의 이제 2배 가까이 올라오고 있는 일단 이런 모습이고, 일단 괜찮은 모습이 좀 기대가 됩니다. 못 가더라도 얘는 14만 2천원은 건드려주고 빠져야 된다. 못 가더라도. 근데 이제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이렇게 계속해서 좀 저항대를 도전하려는 이런 움직임이 나와주면 두드리다 보면 열린다는 거. 근데 좀 두드려야 되는 타이밍에 또 거래량까지 들어와 줬다. 이렇다는 거는 상당히 갈 확률이 높다. 이런 식으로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 RSI적인 관점도 볼게요. 작년 7월이죠. 작년 6월 달부터 상승 divergence 계속해서 이어가고 있다. 일단 이런 움직임이 좀 괜찮기 때문에 괜히 수익이 안 되면 소개를 시켜 드릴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좀 돈이 될 만한 코인들, 아직 상대적으로 많이 안 간 코인들, 그렇게 가져온 거예요. 이렇게 해야지 여러분들이 좀 수익을 낼 수가 있지. 그게 안 되면 여러분들 다 아무 종목이나 막 오르는 이런 종목이나 막 카바 같은 그런 종목 들어가서 막 물리는 거라고. 뭐 어그 같은 그런 이런 코인 들어가서 막 물리는 거라고. 조심해야 됩니다. 오를 만한 코인에서 들어가서 수익을 내고 나오자. 이제 제가 이제 뭐 추천이 나가는 이런 코인들 보시면 거의 높은 확률로 수익으로 다 나오십니다. 높은 확률로 수익으로 나오신다고. 그리고 물리신 종목들도 분명히 있을 거예요. 물리신 종목들 막 상담 이런 거 오시는데 그런 것들 다 물타기 해서 다 나올 수 있게끔 해드린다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제 항상 매수 매도 원칙이 분할 매수, 분할 매도예요. 항상 분할로 접근해야지 여러분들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여러분들 뭐 입맛대로 해버리면 물리기 십상이라고. 그래서 잘 따라와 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제가 매수 매도에 대한 근거들을 이렇게 설명을 해드리잖아요. 그런 것들은 이제 여러분들이 제가 말씀드린 것들 다 이해를 잘 하셔야 돼요. 이해를 잘 하셔야, 그래야 저랑 매매하는 게 이제 쉬워지는 거지. 제 말이 셰프가 왜 이런 자리에서 사라고 했는지, 왜 이런 자리에서 지켜보라고 했는지, 이런 걸 이해를 할 수가 있다. 그러면서 여러분들 실력도 늘 수 있고, 같이 이렇게 수익 공유도 하면서 경쟁심도 좀 생기고, 이런 식으로 성장을 해 나가는 겁니다. 혼자 이렇게 매매하시는 분들 정말 많으세요. 정말 많으신데, 도움을 받을 이런 곳들이 좀 많이 필요해요. 생각보다 매매하면서 차트가 막 이 차트는 안 가고 떨어질 것 같은데 막 이렇게도 보실 것 같고, 근데 이제 이렇게 이제 최프로 같은 전문가들 있다는 거, 이렇게 오셔서 지금 24시간 동안 이렇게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어요. 무료로 진행하고 있고 어떠한 금전 요구 받지 않습니다. 필요 없어요. 필요 없고 저희 무료로 이렇게 저희 명성을 위해서 이렇게 하고 있는 거니까 하단 번호로 문자 6번 남겨주시고 종목 상담 받아보셨으면 좋겠어요. 종목 상담도 받으시고, 그리고 코인 추천 코인도 받으시고, 작전 종목, 세력 종목 받아가셔서 수익까지 가져가실 분들, 지금 자리가 그렇게 많지 않아요. 많이 남지 않아서 조금 서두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에이브 코인의 움직임을 좀 봤는데, 일단 매집을 해주면서 상승하려는 움직임, divergence적인 관점도 일단 상승을 좀 띄워주고 있고, 일단 1차 목표가 잡아드리겠습니다. 1차 목표가 잡아드리고, 진입 타점은 진입 타점 제가 문자로 카톡으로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